내가 그렇게 그렇게 강조를 하는데
엄청 가는데?
그 T 범위 더 엄청 커져요.
왜 이거를 안 지키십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건 나에 대한 도전이야.
그냥 하나 하나 하겠습니다.
어? 식이 지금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 아, 이 분필이. 아, 아, 씨.
이거 이거 계산이 진짜 많아.
아니, 분명히 내가 제곱식 안에 있는 걸 기준으로 저걸 통째로 치환을 해갖고 얘를 건드리지 말고 얘를 건드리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얘를 t라고 치환을 해놓고 여기 안에 있는 거를 뭐 뭐시기라 뭐 이티 빼기 일 뭐 이렇게 해놓고 얘를 뭐 전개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뭐 난리 치더라고. 아니면은 얘가 지금 얘를 뭐 t라고 치환해서 얘를 뭐 t 플러스 일이라고 두고 여기를 뭐 이티 플러스 일이라고 둬서 막 뭐 난리 t를 저렇게 치환해.
그거보단데?
내가 분명히 기준을 항상 어떻게 잡으라고 그랬어? 제곱식 안에 있는 이놈의 새끼는 절대 건들지 말라 그랬지. 얘 절대 건들지 말라고. 얘가 기준이야. 얘가 얘가 기준이야. 그럼 얘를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얘를 이렇게 낑겨 맞출 수 있을지 그걸 고민을 해야 된다고. 그럼 여기 보니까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지.
아, 거의 다 해봤어. 네.
여기에서 두 배를 빌려올 수 있는 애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를 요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잖아.
이야. 천재인데?
집어넣으면 되잖아.
예.
그래놓고 내가 얘를 통째로 치환했었지. 그럼 여기는 요 이를 일과 일로 분리를 해주면은 여기에 비로소 t가 나오니까 얘를 t라고 이렇게 치환을 해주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빼기 일이 되는 거 보입니까?
뭐?
어차피 그냥 그냥
요거 일을 마이너스 이랑 곱하면서 밖으로 끄집어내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일이 바깥에 대기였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 아니야. 이러면은 자질구레하게 저 안에 있는 거를 막 바꾸고 하면서 이렇게 막 숫자를 바꾸고 그럴 필요가 없다고.
어? 저렇게 숫자를 바꾸다가 실수할 수도 있잖아.
바꾸면서 실수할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기준은 무조건 제곱식 안에 있는 얘가 기준이라니까. 얘 갖고 여기 나머지 밖에 있는 애들을 어떻게든 쟤랑 똑같이 맞출 수 있을까 그 고민을 해야지. 얘가 지금 간다면서 얘를 여기다가 낑겨 맞추려고 그러면은 저걸 전개하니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다고. 내가 맨날 강조했잖아. 이거 얘기할 때 얘가 기준이 돼야 된다고 무조건.
아, 제이의 전기예배니까.
그리고 또 여기에서 니네 이거 이제 여기에서 이걸 갖고 저렇게 나왔으니까 여기서 범위를 구할 때 t의 범위를 구해야 돼 얘들아. T가 뭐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습니다 라는 거 이어갖고 대칭축이 일이니까 이거에서 최대값 최소값 구해야 되지?
네.
그치? 그러면 얘를 t라고 취했으니까 이 범위 내에서 t의 범위가 뭡니까? 라는 것도 찾아내야 된다고. 그럼 얘는 대칭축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예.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하는 거네. 바로 대칭축에서 일까지 증가함수네. 마이너스 일에서의 최소값, 일에서의 최대값. 그래서 얘를 별이라고 두고 얘를 네모라고 둔다면 t의 범위가 별과 네모 사이에 있습니다.
찾으시면 되겠네요. 최대 최소. 이게 문제네. 치환을 해도 최대값 최소값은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바뀐다고 내가 그렇게 목이 터져라 설명을 했었지?
네.
그치?
네.
최대값 최소값은 치환을 해도 안 바뀐다고. 안 바뀌어. 그래프 모양은 바뀌지만 그 레벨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했었잖아. 그게 합성함수의 특징이라고 얘들아.
쉬어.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면은 제발 제곱식 안에 있는 거 건들지 마. 어? 얘 기준으로 무조건 나머지를 다 바꾸는 거야.
이거 나올 것 같은데.
됐어요? 십삼 번은 왜 이거 이거 패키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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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사각형으로 둘러 감싸라고. 이거는 정사각형 둘러 감싸는 거잖아.
네.
왜 안 감싸?
진짜 안 감싼 사람이.
왜 안 감싸는 거야? 그렇게 목이 터져라 얘기를 하는데도. 이거 내가 안 할게.
했어요.
어? 해줘.
아니, 그 감싸면 끝나 문제.
아니요, 아니요, 했어요, 했어요.
어, 감싸기만 하면 되는 거를 왜 못하는 거야 도대체? 감싸기만 하면 되는데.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 정사각형이랑 직각이등변 삼각형 나왔을 때만 감싸는 거야. 오만 가지 막 직사각형, 평행사변형 이런 거 막 감싸고 있으면은 지금 혼나. 어? 감싼다고 해서 막 나온다고 해서 다 감싸면 안 돼. 미쳐버릴 것 같아. 그런 거 감싸고 있으면.
모든 걸 포용하는 남자.
십사 번 보세요. 십사 번. 아이고 이것도 원 그리고 막 직선 그린 애들이 있어. 아니 물론 서술형에는 그렇게 해야 돼.
당연히 그린 거 아니에요?
어, 서술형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풀 때는 어떻게 푸는지 봐봐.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 아, 아우, 아우 힘들어.
아, 이거 안 그려도 되긴 하는데. 상황 파악이 더 잘 되잖아요.
나도 도형을 되게 못했는데 나는 왜 도형을 자꾸 잘하는 거지? 공부를 좀 해. 공부! 공부 좀 하라고. 공부 좀. 이것들아! 어? 공부를 좀 하세요. 공부를 자꾸 안 해갖고 어떡할 거야.
잠을 많이 자야 집중이 많이 돼요.
시간 중에.
잠은
죽어서 자면 돼요.
그게 맞아. 아니, 영화나 치면 와, 얼마나 좋아.
씨.
잠은요 너무 많이 자지 말고
몇 시간이 적당해요?
얼마 얼마나 얼마나 한 세 시간만 잘까요?
열 시간.
적당한 건 없어요.
이지영 쌤이 일곱 시간 잘했는데.
적당한 건 없어요. 본인한테 맞는 취침 시간을 찾으셔서 본인 바이오리즘이.
오케이, 열두 시간.
열두 시간.
근데 저거는 저기 인간이길 포기한 거고 내가 보기에는.
열네 시간.
저거는 저거는 좀 도가 지나쳤고, 그래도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주무시는 거는 나도 동의를 하고요.
한, 여섯 시간 반? 여섯 시간 반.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조금 그래도 두 시 전에 웬만하면은 잠을 자려고 노력을 하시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학, 저기 뭐냐 학교 갔다 와서 좀 쉬는 시간이, 아 집에서 머시군요.
커야 돼.
키 커야 돼요. 아이 키 커. 죽어서 잘게요.
안타깝네요.
죽어서.
안타깝네요. 학교 갔다 와서 자는 시간이 좀 있, 있는 게 제일 좋은데.
너무 쓰레기. 학교 갔다 와서 그래서 자가지고
그럼 맞아. 자는데
아, 학원에서 자면 되겠네요.
어, 저 좀 자요.
오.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내일 아침이에요.
네. 학교 갔다 와서 세 시간 자. 내일 아침이에요. 학교 갔다 와서 세 시간 잤어요.
학원까지 다 끝나고 집에 가면 저녁에 못 자잖아요.
아니 아까 아까 십 분만 잘 자고 가면 밤 여덟 시 반.
저녁에. 아 진짜로 진짜로 화요일 이번 주 화요일에 자서 수요일에 일어났어.
얼마나 귀찮아서 괜찮아요.
<laughs> 근데 학교 갔다 와서 자니까 수요일이었어.
아, 뭐 학교에다가 침실 하나 만들어.
힘드네요.
아,
아 있어. 보건실 가면 돼. 보건실 가면 잘 수.
아니, 그 창문 밖.